김도우, 김혜진, 부부관계 고민에서 둘째 임신, 행복한 후일담 애로부부. 아이돌 그룹 에이젝스 출신 김도우와 모델 출신 김혜진 부부가 애로부부에서 둘째 임신 소식을 전한다. 26일 오후 방송되는 스카이 채널, 채널A 예능 프로그램 다시 뜨거워지고 싶은 애로부부 이하 애로부부 는 방송 1주년 특집으로 진행된다. 김도우, 김혜진 부부는 둘째 임신 소식과 변화된 근황을 전할 예정이다. 최근 녹화에서 MC 최화정은 그동안 실제 부부들의 고민을 들어보는 자리 속터뷰에 43쌍의 부부들이 출연했다. 며 지난 1년을 되짚었다. 특히 결혼 후 줄어든 부부 관계가 고민이라며 속터뷰를 찾았던 김도우, 김혜진 부부의 놀라운 후일담이 공개됐다. 10회에 출연했던 김도우는 결혼 뒤 부부 관계가 줄었다고 고민하는 아내에게 아내가 육아와 출산을 거치며 많이 변해서 라고 지나치게 솔직한 발언을 한 바 있다. 그러나 1년 만에 셀프 영상으로 반갑게 등장한 김도우, 김혜진 부부는 좋은 소식이 있다. 둘째가 찾아왔다. 며 태아의 초음파 사진을 공개했다. 더욱 행복해진 김도우, 김혜진 부부는 애로부부 덕분인 것 같다. 앞으로도 행복하고 재미있게 살겠다. 고 다짐했다. MC들은 둘째 임신 소식에 환호하며 축하했고 최화정은 good news 중 good news다. 행복한 후일담을 들으니 기분이 좋다. 며 감동했다는 후문이다. 이날 오후 10시 30분 방송. 윤성열 기자 bogo109@mt.co.kr.